안녕하십니까. 10월 6일 순서 시작합니다. 텍사스 그렉 애봇 주지사가 또 한 번 카말라 해리스에게 가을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젠 어떤 선물인지 아시죠? 애봇 주지사는 지난 4월부터 워싱턴 DC로 불체자들을 보냈고 이민자들의 sanctuary, 피난도시라고 허영 떨던 뉴욕과 시카고에도 수천 명의 불법 이민자들을 잘 보살펴달라고 전달했었죠. 한 달 만인 6일 새벽 부통령 관저가 있는 해군 천문대로 50여 명의 불체자들이 탄 버스가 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불체자들은 워싱턴 DC 불법 이민자 보호단체인 SMU가 보낸 또 다른 두 대의 버스에 바로 나눠 타고 어디론가 보내졌는데요. 그런데 불체자 측은해하는 카말라가 직접 이들을 재우고 먹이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올 때마다 이렇게 푸대접을 하다뇨. 그들이 표방하는 정치적 올바름은 어디로 간 걸까요? 그들도 불쌍하고 안 됐긴 하지만 지금 미국 상황이 너무 녹록지 않아서 그들의 행렬이 영 반갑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워싱턴 DC의 흑인 여성 시장 뮤리얼 바우저는 1천만 달러를 긴급 편성해 불체자들을 먹이고 재우고 입힐 비상계획을 발표했는데요. 1,000만 달러가 순식간에 녹아드는 체험 곧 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가스값이 다시 꾸물꾸물 오르고 있습니다. 저점을 찍었던 원유 가격이 석유 수출기구 오펙과 러시아, 오펙 플러스 등의 석유 생산량을 감산키로 결정해 다시 가스 가격이 급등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중간선거를 이제 한 달 앞둔 민주당에게는 더욱 타격이 큽니다. 사우디를 비롯한 오펙이 바이든과 민주당 정권에 완전히 등 돌리고 대통령과 공화당 밀어주기에 올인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바이든은 이에 발끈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오펙 플러스의 감산 방침에 대해 근시안적인 결정이라고 강하게 비판하면서 실망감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바이든이 인권 문제에 대한 소신까지 접고 방문했던 사우디아라비아가 러시아와 행보를 같이 하면서 다음 달 8일 중간선거를 앞두고 휘발유 가격이 다시 오를 것으로 전망되자 강도 높게 대응하는 모습이라고 언론은 전했는데요. 백악관은 제이크 설리반 국가안보보좌관 및 브라이언 디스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대통령은 세계 경제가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초래한 부정적인 영향에 대응하는 가운데 나온 오펙 플러스의 감산 결정에 실망했다. 에너지의 국제 공급을 유지하는 것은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번 결정은 높아진 저소득 및 중간소득 국가에게 가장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백악관은 미국 주유소의 휘발유 가격이 최근 갤런당 1.2달러가량 하락했다는 점을 강조한 뒤 대통령이 국내 및 전 세계 동맹국가 취한 조치는 미국 내 휘발유 가격을 안정시킨 데 기여했다고 자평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난 두 달간의 원유 하락세는 세계 경기 침체 우려에 따른 수요 예측 감소가 그 원인입니다. 이번 오펙 플러스의 결정은 경기 침체가 예상됨에 따라 원유 수요가 낮아지니까 원유 생산을 줄이자는 어찌 보면 지극히 경제적인 논리로 결정된 겁니다. 이와 관련해 바이든은 11월에 전략 비축유 1천만 배럴을 추가로 방출할 것과 단기에 국내 에너지 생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 추가 조치가 있는지 검토해 볼 것을 지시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로 원유 가격 상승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바이든은 또 정유업체의 제품 가격을 낮춰 마진을 줄일 것도 요청하고 미국 의회와 함께 에너지 가격에 대한 오펙의 영향력을 줄이기 위한 조치도 협의하기로 했는데요. 구걸하다가 끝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미국 자동차협회 트리플 A의 평균 휘발유 가격은 갤런당 3.831달러입니다. 이번 감산 결정으로 갤런당 15에서 30센트가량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는데요. 휘발유 가격 상승, 바이든의 지지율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분석됩니다. 클리어뷰 에너지 파트너의 케빈 부국장은 높은 가격은 민주당에게 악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다 민주당 좌파들에게는 명분도 실리도 잃은 게 이번 오펙과의 갈등인데요. 그들이 그렇게 믿고 따르던 바이든이 기름값을 잡는다는 명분으로 인권 문제에 대한 소신을 버리고 국제 석유시장에서 영향력이 큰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했으나 사우디가 적극 협조하지 않고 있다는 점, 좌파들에게는 엄청나게 자존심 상하는 이슈입니다. 그리고 바이든은 7월 사우디아라비아 방문 후 향후 수개월 내에 기대하고 있다고 언급했었고 오펙 플러스 차원에서 추가 조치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했으나 실제 오펙 플러스는 이번 달에도 감산 결정을 하면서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 자, 이처럼 바이든이 거기서 얼마나 무시당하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일 텐데요. 이렇게 아주 명명백백하게 사우디아라비아가 오펙 플러스 차원의 잇단 감산 결정으로 러시아와 밀착 행보를 하면서 대통령의 재선에 베팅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인디애나주에 위치한 명문대학 퍼듀대학에서 한국인 유학생이 룸메이트를 살해 한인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5일 오전 1시 전후 퍼듀대학 캠퍼스 대학 경찰은 기숙사에서 22살 한인 유학생 사지민 씨를 룸메이트 매니시 체다 살인 혐의로 전격 체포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방 안에서 숨진 체다의 시신을 발견했는데 신고는 용의자 사지민 씨가 직접 했고 현장에서 그를 체포했다고 전했습니다. 사 씨는 서울에서 온 유학생으로 사이버 보안을 전공하는 3학년입니다. 경찰은 사 씨와 숨진 체다는 기숙사 2인실을 함께 사용해왔다고 전했고요. 룸메 체다는 데이터 사이언스를 전공하는 4학년이었습니다.
현재까지 정확한 사건 경위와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부검을 한 검시소 측은 최다가 날카로운 힘에 의한 치명적 외상을 여러 차례 입어서 사망에 이르게 됐다고 추정했습니다. 현재 용의자 사지민 씨는 살인 혐의로 체포 후 구금된 상태입니다. 사 씨는 경찰서에서 구치소로 옮겨지는 과정에서 취재진들에게 I love my family라고 두 차례 외쳤다고 하는데요. 구체적 범행 동기는 무엇이었는지, 살인이라는 비극까지 꼭 몰고 갔어야 했는지 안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광고 시청도 가능하면 꼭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